아이고, 뜬금이가 이렇게, 에? 저거 잠자리를 잡으려고 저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뜬금이 한번 봐보세요. 응? 뜬금이 가자. 뜬금이가 이렇게 내가 텃밭에 왔는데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내가 지금, 응? 난리가 없네요. 오늘 또 뜬금이가 우리 집에 왔더만은 내 목소리를 듣고 이쪽에, 응? 와가지고 이제 이게 산책 아닌 산책을 좀 하고 있네. 응? 하여튼 동네 얘가 이장 같아요. 응? 동네 반장. 응? 뜬금아, 뜬금아, 일로 와봐. 뜬금. 응? 네가 반장으로 임명을 해야 될 것 같아. 동네 반장 인장이 뜬금에서 동네 반장으로. 이리 와. 야, 차가 온다. 이리 와, 차가 와. 차가 오니까 가가 있어. 일로 와. 기다려. 야, 차가 지나간다. 뜬금. 일로 와. 일로 와. 땅, 차 지나갔다. 이리 와. 가자. 가자. 일로 와. 헤헤, 이 뜬금이가 지금 여기를 또 갈라라면은 저가 또 개들이 있어요. 이 동네. 근데 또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밭에 왔다 갔다 한다고 하니까 내가 데리고 가야죠. 자, 가자. 올라가자. 밑에 동네 텃밭에 왔는데 얘가 이제 이렇게, 아이고, 나를 따라오니 이게 어떻게 온지도 모르게 왔어요. 지금 한참 동네 아저씨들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얘가 내려왔어요. 누구냐고 해서 이게, 아, 우리 집 옆에 뜬금입니다. 이제 이렇게 했더만은, 참, 가자, 얼른 얼른 가자. 여기 옆에 이제 강아지들이 짖는 거죠. 뜬금이 보고 저 짖잖아요. 얼른 와, 얼른. 저희가 큰일 난다. 가자. 에이, 힘들겠다. 나 더운데 뭐들을 내려와 가지고 또 나를 졸졸졸졸졸 따라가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네가 앞장서라. 뜬금이가 이제는 동네 반장으로 이름을 또 바꿔야 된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또 여기 가면 또 지나가다 보면은 또 강아지들이 있어요. 저희들이 또 짖죠. 야, 깜돌이. 깜돌이 집 있는 데를 또 그 애가 살짝 가네요, 지금.
예, 뜬금이하고 얘들이 또 이제 있는 대로 또 지나가야 되는데, 어? 야, 뜬금아 가자. 일로 와라. 얼른 와 임마. 그 애들한테 이제 몇 마리가 또 그래도 얘는 안 한 곳이 없어요. 뜬금이는 안 올 거야. 할아버지 간다. 이리 와. 얼른 가. 얼른 얼른 가. 야, 가서 밥 먹어야지 놈아. 옳지. 헤헤, 이렇게 뜬금이가 동네 반장처럼 호호방문을 다 하고 있어요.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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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는 갈란다. 이제 모르겠다. 이제 이 정도 되면은 더 이상 그래. 앞장서 얼른 가자 가자 가. 옳지. 그래야지 내가 니를 끝까지 따라왔는데 내가 또 못 뛰겠냐. 데려다 줘야지. 헤헤. 걸음걸이가 또 웃기게 걸어가요. 이게 반장 안장을 쳐줘야 되겠다. 니를 암만 해도. 이 정도만 해서 영상을 우리 뜬금이 동네 반장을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